안녕하세요, 니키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서 갑자기 할 수 있는 그런 마술을 알려드리려고 해요. 음? 아, 누가 자꾸 내 뒷담화 하나? 귀가 간지럽지? 음? 음. 오! 아! 어! 어? 어? 아, 더러워! 이렇게 갑자기 훅 들어가서 할 수 있는 마술 지금 바로 배우러 가시죠. 오늘 마술은 진짜 배우고 한 십 초면 할 수 있는 그런 간단한 마술인데요. 이 면봉만 있으면 할 수 있어요. 사실 면봉이 아니라 뭐 짧은 나무젓가락 뭐 빨대 짧게 자르거나 뭐 이쑤시개 이쑤시개는 좀 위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면봉이 제일 좋아요. 이건 특별히 오늘 만들 거 없이 그냥 이거 그대로 할 수 있어요. 어떻게 하냐면 제가 이렇게 귀 이렇게 파다가 갑자기 귀에 이렇게 쑥 이렇게 집어넣어요. 사실은 <laughs> 귀에 넣는 척 했던 건데 엄지 검지로 이렇게 잡고 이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밀어만 주면 딱 이렇게 손 뒤쪽으로 오죠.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엄지로 눌러서 잡아만 주면 돼요. 이렇게. 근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면 손이 너무 어색할 수 있잖아요. 쑥 넣어주고 난 다음에 나머지 손가락을 다 이렇게 펴주는 게 좀 자연스럽거든요. 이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해서 여기 안쪽에 보여지는 게 아니라 살짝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하얀 부분 안 보이게 해서 어? 오 들어갈 때는 뭔가 그냥 음 이렇게 넣는 것보다는 오 <laughs> 이게 뭔가 진짜 길속에 들어가는 연기. 오 하고 그다음에 손 이렇게 펴서 오 여기 여기 있지만 사람 여기서 신경 쓰게 한 다음에 왼손으로 어? 이 검지손가락이 먼저 들어간 다음에 어? 하면서 그걸 입에 물어주면 돼요. 천천히 들어서 귀에 넣어서 나온 거니까 약간 좀 더럽다는 연기를 하시면서 친구 손에 이렇게 쥐어줘도 재밌고 왜 놀려도 재밌고 이렇게 하시면 딱 좋은 마술이라는 거 재밌지 않나요? 오늘 마술의 베스트, worst 상황에 알려드릴게요. 먼저 베스트는요, 집이나 찜질방 같은 면봉이 그냥 평소에 있는 그런 상황 있잖아요. 그런 공간? 거기서 그냥 보여주시면 돼요. worst는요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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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! 진짜 찌르면 안 돼요. 이거 진짜. 어. 오늘 이렇게 배우면 십 초 만에 할 수 있는 이 면봉을 이용한 마술을 배워봤는데요. 여러분들이 마술을 한다면 어디서 또는 누구한테 보여줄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 중에 한 분을 추첨해서 <laughs> 공중부양 스피너, 에어 스피너를 선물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다시 만날게요. 안녕!